자, 십오 번 해볼게. 십오 번. 얘는 그림 일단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어 이게 일단 로그 이의 x고 이쪽은 마이너스 붙어야 돼. 절대값 씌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. 거기다가 지수함수 하나 그리라는 거야. 지수함수 하나 그렸어. 얘야, 얘. 이게 이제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n이야. 얘가 지금 만난 점의 x좌표를 각각 an, 비엔이라고 하라는 거야. 이렇게. 맞지? 그럼 기역은 이미 끝났어. 기역은 뭐냐면은 에이엔을 대입한 거거든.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에 에이엔을 대입한 값이나 요 지수함수에다가 대입한 값이나 서로 똑같다는 거지. 기역은 맞는 말이야. 니은, 니은은 어떻게 볼 거냐는 거야. an 곱하기 bn 플러스 일, an 플러스 일, b의 n을 어떻게 볼 거냐? 나는 그냥 짝을 좀 맞춰볼게. B, an 밑에는 an 플러스 일이 있었으면 좋겠고 bn 밑에는 bn 플러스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양변을 지금 an 플러스 일, bn 플러스 일 나눈 셈인데 어차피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. 이걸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. 그런데 n자리 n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y는 이의 마이너스 x의 n 플러스 일이 될 건데 얘는 빨간색보다 위로 올라가지. 그래서 만난 점이 여기 있고 그 점의 x좌표가 an 플러스 일, 또 그 점의 x좌표가 bn 플러스 일이거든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, 그러면 an 플러스 일, an. 에이엔이 더 커. 양변을 an 플러스 일로 나누면 얘는 일보다 크단 말이야. 근데 여기는 비엔이 더 작아. 그래서 양변을 bn 플러스 일로 나눠주면은 일보다 작지. 얘는 일보다 큰 수고 얘는 일보다 작은 수니까. 맞는 말이 된 거야. 그 다음 디귿. 디귿은 내가 어떻게 볼 거냐면 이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bn 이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bn 플러스 일인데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
그냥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an을 대입하면 이런 모양이 돼야 되잖아. 그러니까 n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없어. 그래서 내가 위아래다가 이의 n제곱을 곱할 거야. 이렇게 분자 분모에 똑같이. 됐지? 그럼 이 n은 여기로 들어가도 되지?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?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? 이렇게 들어가도 돼. 맞지? 여기까지는 분모 분자 똑같은 걸 곱했으니까 상관없잖아. 한 번 더 곱할 거야. 그러니까 나눈다고 생각하면 되지. 그럼 여기는 약분돼서 계산해서 얼마가 되는 거야? 일이 되겠지. 그럼 이 안쪽으로 이 n 플러스 일이 한 번씩 더 들어가는 거 아니니? 이렇게. 이렇게. 맞지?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수 있어. 이렇게. 그럼 내가 뭘로 보겠다는 거야? an의 x좌표, 여기 점에 y좌표. y좌표. y좌표, y좌표. 그런데 얘네 둘 더한 y좌표 합보다는 얘네 둘 더한 y좌표 합이 반드시 크지? 그러니까 더 큰 걸로 나눴으니까 일보다 뭐 해야 돼? 작아야 되지. 틀렸어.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고 생각하면 돼.